관찰력. 판단이나 추리를 하지 않고 바로 정답을 확인하십시오. 퍼즐의 조각을 맞추듯이 집중하여 답을 찾아보십시오. 어떤 모양이 있었는지, 어떤 형태의 그림이었는지 말해보십시오.
그림에 맞는 그림자를 찾아보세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집중력. 사물을 유심히 관찰하여 정확히 답을 찾는 훈련입니다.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그림을 잘 보세요. 그림에 맞는 조각을 잘 찾아주세요. 정답입니다. 그림을 잘 보세요. 그림에 맞는 조각을 잘 찾아주세요. 정답입니다.
주의력. 두 가지 그림을 동시에 보면서 잘못된 내용을 파악하는 훈련입니다. 정리정돈을 잘해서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개의 그림이 있습니다. 두 그림을 비교해 다른 곳을 찾아주세요. 정답입니다.
순발력. 순발력 교육은 순간적으로 판단하여 말을 하거나 행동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훈련입니다.
다른 글자를 찾아보세요. 정답입니다.
얼쑤 얼쑤 얼쑤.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여여여여여여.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러 가요. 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 굽이굽이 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얼쑤 얼쑤 얼쑤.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여여여여여여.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러 가요. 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 굽이굽이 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맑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맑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